자, 그럼 이제 넘어가죠. 이제 권리금 보호 규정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상가는 권리금 보호 규정이 있는데, 이거 임차인의 권리금을 보호해주고 있습니다. 보호해주고 있는데, 그럼 권리금 계약이라는 것은 신규 임차인이 되려는 자와 나가는 임차인이 있죠. 나가는 임차인 사이에 체결되는 계약이죠. 이게 권리금 계약이에요. 이게. 그러면 임대인은 임대차 종료 몇 개월 전부터? 6개월 전부터 임대차 종료 시까지 임차인이 신규 임차인이 되는 자부터 권리금을 지급받는 것을 방해해서는 아니 된다. 이렇게 아니 됩니다. 그러면 방해를 했잖아요. 그럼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죠. 그래서 이제 방해 유형이 딱 정해져 있고요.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는데 이거는 3년의 시효에 걸립니다. 그리고 임차인은 신규 임차인이 되는 자에 대한 알고 있는 정보를 임대인에게 제공하게 돼 있죠. 저자가 월세는 잘 내고 있는지, 자력은 있는지, 뺀돌뺀돌한지 그런 알고 있는 정보를 제공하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권리금에 대한 표준계약서가 있거든요. 권리금 표준계약서는 국토부 장관이 법무부 장관과 협의하여 정하는 그 표준계약서가 있는데 그걸 권장할 수 있다 그랬죠? 이건 권장서시죠, 당연히. 그럼 이거 헷갈리게 생겼는데 상가임대차 표준계약서는 누가 정한다고요? 법무부 장관이. 상가임대차 표준계약서니까. 근데 권리금에 대한 표준계약서는 누구라고요? 국장이에요. 이건 상가거래 부수 아닙니다. 그리고 권리금에 대한 기준을 우리 국토부 장관은 고시할 수도 있습니다. 권리금에 대한 기준을. 그래서 뭐 고시할 수 있다. 역시 국장이죠. 근데 이 권리금에 대해서는요, 뭐 대규모 점포라든가 준대규모 점포, 그러니까 이제 백화점이라든가 할인마트 이런 데는 적용하지 않고요. 그 다음에 이제 상가 물건이 국공유재산이었다. 여기는 이제 권리금을 적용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돼 있는데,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이 권리금에 대해서는 말이에요. 일단 주의할 게 뭐냐? 일단 주의할 게, 임대인은 계약 만료 6개월 전부터 임대차 종료까지 임차인이 신규 임차인이 되는 자로부터 권리금 지급받는 것을 방해하면 안 된다겠어요. 그죠? 다만 임차인이 계약갱신 요구 거절 사유에 걸려 있는 거예요. 이때는 거절 사유에 걸려 있으면 권리금 보호 규정이 적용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이거 이해하고 있죠? 그러면 만약에 임차인이 3기의 차임에 달하도록 차임을 연체한 사실이 있어요. 현재는 연체가 없어요, 지금. 그럼 보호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래서 꼭 여러분들 상가 중개할 때 명심하세요. 절대 3기 차임은 연체하지 말라 하세요. 3기 차임을 연체해버리면요, 임차인이 갖고 있는 좋은 권리를 다 잃어버려요.
연체한 적이 있어도 안 된다고. 그러니까 사채를 쓰더라도 월세는 연체하지 말라는 얘기죠, 지금. 근데 어떻게 사채 써갖고 월세를 내? 할 수 없지 뭐. 이거. 그래서 어쨌든 그렇게 돼 있습니다. 권리금 보호받지 못한다. 이거. 그래서 갱신 이후 거절 사유 걸려 있으면 권리금 보호받지 못한다. 이 정도 또 이해해 두시고, 이때 정당한 사유가 없는 한 이제 요거 일단은 이게 갱신 이거 거절할 수 있는 거, 그러니까 신규 임차인이 되는 자와 계약을 거절할 수 있는 사유들이 있는데, 거기 방해 유형이 거기 있잖아요. 우리 교재 629쪽에 지금 박스 처리돼 있죠. 이 방해 유형 우리 민법 시간에 공부하죠, 이거. 방해 유형에 대해서는요, 이거는 그냥 한번 쭉 읽어보면 그럴만한데, 지금 한 장을 넘겨갖고 630쪽에 있잖아요. 기본서 630쪽. 임차인의 권리금 보호가 되지 않는 경우 그래놨죠. 그럼 이런 경우는 지금 신규 임차인이 되는 자와 임대차 계약을 거절할 수 있다는 얘기죠, 임대인이. 그래가지고 임차인이 주선한 신규 임차인이 되는 자가 보증금 또는 차임을 지급할 자력이 없다. 그럼 임대인 당연히 거절할 수 있겠죠. 그럼 읽어보면 뭐 당연히 이거 느낌이 팍 옵니다. 그 다음 2번이 임차인이 주선한 신규 임차인이 되는 자가 임차인으로서 의무를 위반할 우려가 있거나 그 밖에 임대차를 유지하기 어려운 상당한 이유가 있다. 그럼 이제 거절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3번 임대차 목적물인 상가 건물을 1년 6개월 이상 영리 목적으로 사용하지 않는다고 그랬죠? 1년 6개월 이상. 그럼 이거 임대차 목적물, 상가 건물을 1년 6개월 이상 영리 목적으로 안 쓰면 임대인이 이거 거절할 수 있다는 얘기죠? 신규 임차인이 되는 자와 임대차 계약을 체결을 거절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이거 1년 6개월 이상 안 쓰는 자가 임대인이다, 임차인이다? 예? 임차인? 네, 그럴까봐 물어봤어요. 그럴까봐. 임대인이에요, 임대인이고. 임대인이 1년 6개월 이상 안 쓸 거다, 이거. 그러면은 이때는 거절할 수 있어요. 임대인이. 그러니까 뭔 얘기냐면, 임대인이 이 상가 건물을 세를 다시 안 놓고 지가 쓰겠다는 얘기지? 제가 이거 창고로 쓰겠다, 그냥. 영리 목적으로 안 쓰겠다는 얘기예요. 그냥 창고로 쓰겠다. 그러면 이거 거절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이해되십니까? 됐어요?
네. 1년 6개월? 권리보호가 안 되는 거 이번 모의고사에 나왔어요, 이게? 이걸 냈어요? 중개법에서? 그렇죠. 그냥 읽어보고 그냥 대충 찍어버리면 되지, 그거. 나중에 공부 탄력 받으면요, 그냥 읽어보면 딱 답이 나올 거예요, 이거. 어려웠어요? 지금은 여러분들 정상적으로 중개법을 열심히 안 해봤잖아요. 그러니까 점수에 너무 민감하지 마세요. 점수에 민감하지 말고, 이제 한 번쯤 이제 1차 과목이 지금 문제죠, 지금. 그러니까 1차 과목을 정상적으로 테스트를 해보는 거고, 내가 공부한 부분에서 마치고 있는가. 근데 2차 과목은 본격적으로 시험을 지금 공부를 시작 안 했기 때문에 과락마저 상관없어요. 지금 어려운지 쉬운지도 모르지 잘. 그게 정상이에요, 지극히. 그러니까 이제 크게 그렇게 낙담하지 말고요. 근데 이런 갱신요구, 이거 권리금 보호하지 않는 거, 이런 것들은 뭔가 조금 문제가 그랬네. 초창기 시험이었는데, 그래서 이런 거는 뭐 나는 끝까지 여러분들 끝날 때까지도 이거 한 번도 안 물어봐요. 강의도 잘 안 하잖아, 그냥. 항상 요거만 하고. 그죠? 근데 어쨌든 이제 민법 시간에도 공부할 거예요, 이거는. 그러니까 이제 이게 정당한 권리금 이제 보호하지, 그때 거절할 수 있는 그거 이제 사유인데, 그냥 읽어보면 느낌이 딱 오는데, 요거는 내가 해드린 이유가 1년 6개월이라는 숫자가 나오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1년 6개월 동안 영리 목적으로 사용하지 않는 게, 이거 뭐 이건 중요한 거 아닌데, 임대인이에요. 임차인이 아니에요. 임대인이 1년 6개월 이상 영리 목적으로 그 상가건물을 안 쓴다. 그러면 신규 임차인이 되는 자와 거절할 수 있어요. 그럼 이걸 악용하는 사람들이 있겠죠. 그죠? 임대인들이 있겠죠? 실무에서 그렇게 악용 많이 해요. 영업 엄청 잘 돼. 쫓아내는 거야, 그냥. 쫓아내. 원상복구 하고 나간다고 그래, 그러면. 하지 말라 하지. 하지 말라게. 나중에 내가 한다고. 그리고 6개월 동안 비워뒀다가 지가 하는 거야. 그리고 권리금 받고 아니면 세를 놓고. 못됐죠? 그래야 돈 따. 그래야 돈 따요. 알았습니까? 그래야 되는 거예요. 누가 내 그랬어, 지금. <laughs> 네, 항상 우리가 느끼는 거지만 그게 우리가 중개업하면서 사람들 많이 상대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참 안타까운 현실이죠. 돈 앞에는 장사가 없는 거야. 그래갖고 나는 진짜 그런 게 너무너무 싫어요. 솔직히 싫고 이게 구역질 나, 나는. 그러니까 나도 승질이 좀 못 돼가지고 그런 못된 짓거리 하는 거 보면 사람 같지가 않아 보이는 거야. 그러니까 그러면 나는 이제 그걸 또 눌러야 되거든요, 원래. 눌러가지고 그냥 그러면 또 사람 같지도 않은데도 불구하고 아주 이제 손님처럼 아주 극진히 대접하고 그래야 되는데 난 그게 안 돼. 그게 안 되고 바로 개무시해버리는 거야, 그냥. 아, 인간 취급을 안 해버리는 거예요. 쓰레기 취급하는 거지, 그냥. 이게. 그러니까 근데 그래서 내가 못 사는가 모르겠는데 어쨌든. <laughs> 근데 우리가 중개업하다 보면 그런 경험들 많이 하실 거예요. 근데 이제 어쨌든 좋습니다. 그래서 뭐 거절 사유가 이번에 나왔다니까 조금 그게 그렇네. 모의고사. 내가 모의고사 문제를 안 봤는데 그래도 우리가 보는 모의고사가 그래도 정평이 난 모의고사예요. 그래서 비교적 이제 많이 괜찮은 문제가 많아요. 기출문제 약간 수정해서 내는 문제, 우리 중개법만 봤을 때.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많이 내는데 간혹 가다가 미친 척하고 내는 모의고사가 한 번씩 나오더라고. 이게. 그래갖고 어쨌든 그러는데 참고해 두세요. 그런 것들은 이제. 자, 그래서 권리금 보호 규정 이렇게 된다는 거 이해만 일단 해 두시고요. 실무적으로 그럼 우리 상가 중개할 때는 계약이 두 개네. 권리금 계약이 있고 임대차 계약이 있죠. 권리금 계약이 있고 임대차 계약이 있죠. 그러면 계약 스케줄 잡을 때, 이건 여담에 지금 계약 스케줄 잡을 때 권리금 스케줄을 먼저 잡아야 돼요? 임대차 스케줄을 먼저 잡아야 될까요? 예? 권리금. 그죠? 권리금 스케줄을 먼저 잡아야지. 권리금 계약이 안 되면 임대차 계약의 의미가 없어지니까. 맞죠? 그럼 타임 스케줄을 적어도 30분 이상은 둬야 되겠죠? 아, 그러니까 뭔 얘기냐면 임차인과 신규 임차인 사이에 권리금 계약하잖아요. 이건 둘이 하잖아요. 그러면 임차인과 신규 임차인 사이의 권리금 계약은 예를 들어서 11시로 잡았어. 스케줄을, 계약 스케줄을. 그러면 요 신규 임차인과 임대인 사이에 이제 계약을 또 해야 되잖아요. 임대차 계약을. 그러면 이때는 적어도 11시 반 정도는 잡아야지. 이해됩니까? 임대인이 있는 상태에서 이거 계약하는 거 엄청 싫어해요. 나가는 임대인이, 임차인이.
뭔 말인지 아시죠? 이거 이게 다 몰아떴고 한꺼번에 이 사람하고 하고 이 사람하고 그러지 말고 스케줄을 그렇게 잡으라고요. 여기 신규 임차인이 오래 기다리면 안 되잖아. 그러니까 이제 30분 정도 간격을 놓고 그렇게 스케줄을 진행시켜요. 잔금 칠 때도 똑같아요. 잔금 칠 때도 조금 늦어질 것 같다 그러면 1시간 이상 간격을 잡는데 어쨌든 이런 식으로 잡습니다. 참고해 두세요. 이게 실무예요. 이거는. 자, 그럼 이제 권리금계약 그 정도 참고하시고 넘어갑니다.